다음은 임페리얼 마스터 승급식입니다.
임페리얼 마스터란 좌우에 각각 2명 이상의 크라운 마스터를 육성한 사업자를 말합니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현금 10억 원, 해외여행 10박 11일 직계가족 여행권 4매, 후원 활동비 매월 1,000만 원 사용 권한 부여, 대형 승용차 지급, 50평 오피스텔 제공, 개인 비서와 운전기사를 제공합니다. 네, 이제 먼저 영상을 통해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주세요!
27년 전 그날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언제나 삶의 등대가 되어주셨던 누님으로부터 도착한 편지 한 통. 처음 보는 회사 소개서와 제품을 소개하는 각종 서류들과 함께 보낸 편지 속에 꼭꼭 눌러 쓴 한마디. 이 회사에 내 인생을 걸어라. 온 힘을 다해 달렸습니다. 선무당이 사람을 잡는다고 할 수 있는 건 다 했습니다. 이동식 칠판을 차에 싣고 전국을 다니며 집집마다 전단지를 뿌리고 시연하고 강의하고 정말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사업을 진행하던 사람들이 연락이 안 됐어요. 알고 보니까 수입이 얼마 생기지 않아 지친 사람들이 떠난 거예요. 명예를 회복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다시 다른 곳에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어느 정도 성공도 했어요. 잘 나가는 리더가 되고 이대로 계속 성장해서 성공의 반열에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회사도 잘 성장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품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60만 원짜리가 88만 원, 100만 원, 129만 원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매출이 쫙 오르다가 내리막을 타더라고요. 당연히 판매가 안 되니까 내 수입도 내리막을 타고 성공도 날아가 버렸습니다. 정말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너무나 가족들한테 미안합니다. 그래서 그때 결심을 했습니다. 아, 네트워크 마케팅의 성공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더 이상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지 않겠다고 결단하고 은퇴했습니다. 살 길이 진짜 막막했습니다. 그래서 영업사원직을 알아보게 됐어요. 잘 알고 지내던 상무님이 계시던 회사에 취직을 해서 3개월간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어느 날 회사에 있는데 저 상사로 있던 상무님이 방으로 부르더라고요. 똑똑똑 하고 탁 들어가서 보니까 책상에 화장품 한 세트가 탁 있는 거예요. 순간 섬찟했습니다. 아니나 달러? 애터미 뉴스를 딱 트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딱 껐습니다. 나 이제 그런 거 안 해요! 그러고 돌아 나오는데 그냥 나오면 꼭 잘릴 것 같아서 그 화장품 한 세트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 화장품을 들고 집에 가서 우리 딸에게 줬어요. 그랬더니 우리 딸이 아빠! 이번엔 또 뭐야? 또 시작했어? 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약 한 달쯤 지났을 때 우리 딸이 나를 심각하게 불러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빠, 17년간 한 일 중에 이번이 제일 잘한 일이야. 엄마한테 안 이럴 테니까 한번 열심히 해봐. 내가 도와줄게. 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우리 딸이 학교에서 세 개를 주문받아 왔습니다. 그래서 사업 설명을 듣게 됐어요. 그분을 포스코 빌딩에서 만나서 사업 설명을 듣던 중에 진짜 전율을 느꼈어요. 첫째는 내가 전 회사에서 콜마 제품을 취급했는데 그 회사보다 물건값이 서너 배가 쌌다는 거하고, 두 번째는 가입비와 월간주가 없다는 거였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뻘떡 일어나가지고 밖으로 튀쳐나왔습니다. 포스코 빌딩을 30분 넘게 돌았어요. 머리는 하지 말아요. 너 17년간 5번 망했잖아. 가슴은 알아봐, 알아봐 하는 거예요. 내가 원했던 게 여기 있었어요. 초보자가 한 달에 100만 원 이상만 벌게 되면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 1년에 50만 원씩만 들면 계속 할 수 있다는 게 내 지론이었는데 그게 딱 여기 있는 거예요. 내가 원했던 보상 플랜, 제품력, 재구매, 결국 알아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17년간 시간만 잃어버린 게 아니에요. 집도 잃고 돈도 잃고 친구도 잃고 한 가지를 얻게 됐어요. 그건 바로 애터미를 알아봤다는 거예요. 저는 17년간 그 세월이 애터미를 알아보기 위해서 가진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애터미 사업 초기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제품은 두 가지밖에 없고 카탈로그도 없고 홈페이지도 없고 또 본사는 가보니까 A4 용지로 애터미 본사라고 써붙어 있고 나를 만난 모든 사람들이 너나 해! 하고 다 거절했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17년 만에 잡은 기회였거든요. 제가 자주 쓰는 말이 있습니다. 성공 못하면 기적이다. 이 말은 절대로 동기부여 주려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싸고 좋은 제품, 초보자를 위한 보상 플랜, 정직한 경영자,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누구나 성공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저는 17년간의 실패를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터미를 알아볼 수 있었으니까요. 저는 17년간 실패한 찌질이 못난 사람입니다. 저의 성공은 나의 능력이 아니라 오로지 애터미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이 기회를 꼭 잡으셔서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네, 애터미에서 성공 못하면 기적이다. 애터미 사업에 대한 확신과 자신감이 생기는 문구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먼저 New Imperial Master 승급 축하를 위해서 애터미 박한길 회장님과 리더분들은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New Imperial Master를 모셔볼까요?
내 소중한 사랑 그댈
여러분, 이덕구 New Imperial Master님을 뜨거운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무대 뒤에서 꽃 마차를 타고 지금 앞쪽으로 오고 계신데요. 이덕구 New Imperial Master님의 환한 미소가 오늘따라 더 매력적이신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17년간 꿈꿔온 순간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큰 환호 부탁드립니다.
네, 이덕구 New Imperial Master님께서 한 분 한 분 눈을 맞추시며 정말 감사의 의미로 손을 흔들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무대 끝까지 큰 박수와 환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승급 트로피 수여가 있겠습니다. 회원번호 5016, 소속센터 서울 종로, 회원 성명 이덕우. 귀하는 꿈을 이루고자 하는 열정과 노력, 그리고 남다른 배려와 겸손으로 애터미 최고의 영예인 임페리얼 마스터를 달성하였습니다. 사람을 최우선 가치로 여기는 애터미의 정신은 귀하의 남다른 열정과 원대한 꿈을 통해 한층 더 숭고한 가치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또한 귀하의 확고한 신념과 겸허한 마음은 노블리스 오블리제의 실천적 양심으로서 모든 애터미인들에게 칭송받아 마땅한 귀감이 되었습니다. 이에 애터미인들의 기꺼운 마음을 담아 이 트로피를 드립니다. 2018년 3월 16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축하드립니다. 네, 임페리얼 마스터의 승급 트로피 정말 화려하고 멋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애터미의 상징인 백조가 임페리얼의 명예를 빛내주듯 아름답게 장식된 모습입니다. 네, 사진 촬영 한번 하시겠습니다. 네, 카메라 보시고요. 하나, 둘, 셋, 애터미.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은 현금 프로모션입니다. 얼마죠? 네, 맞습니다. 10억 원 전달식이 있겠는데요. 여러분, 10억이 곧 등장합니다.
지금부터 애터미 New Imperial Master 10억 원 수송 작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정위치 해주시고 작전 3, 2, 1, 스타트!
10억 도착했습니다.
네, 여러분, 10억을 실은 지게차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환호와 큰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10억 지게차의 꿈이 실현이 되고 있는 순간입니다. 네, 지게차가 이 무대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 순간에 이 모습을 우리가 함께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감격스럽습니다. 무대 위에서 리더분들과 박한길 회장님, 도경희 대표님께서 함께 축하하고 계시는데요. 네, 10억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회장님께서 10억을 전달해주고 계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꿈에 그리던 10억 증정이 되었고요. 이어서 후원 활동비 월 1,000만 원이 사용 권한이 부여되겠고요. 대형 승용차 지급도 되겠습니다. 사진 하나, 둘, 셋! 애터미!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승급 프로모션도 전달이 계속해서 되겠습니다. 후원 활동비 월 1,000만 원 사용 권한 부여, 대형 승용차 지급, 개인 비서, 운전기사, 해외여행 10박 11일 직계가족 여행권 4매, 50평 오피스텔도 제공이 됩니다.
네, 이어서 임페리얼 마스터님께 드리는 핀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핀 수여에는 애터미 주식회사 도경희 대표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 카메라 보시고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함께 밝은 표정으로 사진 찍을 텐데요. 여러분, 다 함께 외쳐주실 거죠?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 함께 애터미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꽃다발과 네, 그리고 트로피 함께 같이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들어주시고요.
네, 준비되셨으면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애터미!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함께 축하해주신 리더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함께 내 일인 것처럼 정말 진심으로 기뻐해 주셨는데요. 이제 이어서 승급하신 뉴 임페리얼 마스터님의 승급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과감하는 남자 New Imperial Master 이덕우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사업자 여러분, 특히 제주, 대구, 부산, 광주, 또 멕시코, 호주, 동남아에서 오신 우리 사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우리 애터미 회사를 10년 전에 창업해서 1조가 넘는 대기업으로 정도 경영, 정선상약으로 성장시켜 주신 우리 박한결 회장님, 또 우리 모든 사업자들을 신사와 숙녀로 또 리더로 끌어주시는, 오늘은 또 저를 덕 있는 친구로 승격시켜 주신 우리 이성현 박사님, 또 지난 2, 3일 전부터 이 장소를 설치해 주시고 또 모든 진행을 준비해 주신 우리 마케팅팀, 영상팀, 그리고 본사 직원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17년간 네트워크 마케팅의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지만 저에게 돌아온 것은 누님이 사준 집이 전세로 월세로 비닐하우스로, 또 부부 신용불량자의 통장까지 압류된 처참한 실패자였습니다.
그때서 저는 아, 다단계는 아무나 성공하는 게 아닌구나 하는 결단을 내리고 취업을 했는데, 취업을 한 곳에서 애터미란 정보를 받게 됐습니다. 애터미를 듣는 순간 푹 전율을 느꼈어요. 제가 17년 동안 간절히 탔던 그 회사가 나타난 거예요. 좋은 물건 싸게 팔고 가입비 월간 유지가 없는 진정한 회사. 저는 이 회사를 알아보기 위해서 여러분과 같이 이런 석세스 자리에 왔습니다. 이 자리에 와서 또 한 번 감동을 받았어요. 전 세계 모든 네트워크 회사들은 부자나 네트워크에 성공한 분들이 창업을 하셨는데, 우리 회사는 자영업을 회사를 운영하시다가 부도가 난 상황에서 우리 보통 사람들, 가난한 영혼들을 위해서 가입비와 월간 유지를 없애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날로 서울에 올라가서 사표를 쓰고 애터미를 또 시작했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보자. 그리고 제 주위의 모든 분들에게 진짜가 나타났다, 한 번만 더 해보자 열심히 외쳤지만 아무도 제 말을 귀담아 들어주지 않았어요. 너나 해, 너 났어, 또 시작했냐? 우리 가족들은 또 나를 정신병원에 집어넣으려고 다 준비를 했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만 물건이 두 가지밖에 없고 카다로그가 없고 홈페이지가 없고 A4 용지로 써붙인 겉모습만 보고 다 거절을 했더라고요. 그때 청주에서 김광열이라는 포크레인 보조기사와 제주도에서 김형필이라는 은퇴한 마도로스 분이 애터미를 한다고 그래서 저는 주저없이 청주에 1박 2일, 제주에 1박 2일을 매주 갔습니다. 그렇게 1년이 지났을 때 저는 스타마스터가 돼서 제가 17년간 간절히 원했던 월 1,000만 원의 수당을 타게 됐습니다. 또 1년이 흘렀을 때는 로얄 마스터가 돼서 월 2천만 원이 넘는 진짜 성공자가 됐어요. 다시 5년이 흘렀을 때 매일매일 5천만 포인트, 5천만 포인트가 맞는 진정한 성공자 자연이 됐습니다. 그리고 5년이 흐른 지금 이 10억이란 돈의 주인공이 된 임페리얼 마스터가 됐습니다. 애터미 사업을 해서 성공 못하면 기적입니다. 왜? 좋은 물건을 싸게 파니까 소비자는 저절로 생기고 제품에 반한 소비자가 사업자로 무한 연쇄로 나온다는 거예요. 또 가입비와 월간주가 없기 때문에 무한단계 무한도적으로 모든 매출을 인정받아서 여러분은 전부 앞으로 로얄 마스터, 크라운 마스터, 임페리얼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17년 전 애터미를 시작했을 때 17층 땅굴을 파고 내려간 신용불량자였어요. 하지만 지금은 저 32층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왜냐고요? 32층 아파트에 살고 있거든요. 잠실에 52평형 25억짜리 아파트입니다. 저는 그 집에 살기 위해서 4년 동안 그 옆에 살았어요. 그리고 지금은 내 앞동에는 우리 딸이 샤론 로즈 마스터가 돼서 살고 있습니다. 뒷동에는 우리 아들이 스타 마스터가 돼서 살고 있어요. 우리 아들은 저에게 임페리얼 선물로 그저께 손녀딸을 낳아줬습니다. <laughs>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또 작년에는 우리 여동생 이혜정 크라운 사장님이 제 아래층에 어머니와 함께 이사와서 살고 있습니다. 온 가족이 17년간의 그 어두웠던 시절을 다 떠나서 이젠 너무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전 자유인이 돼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다 해봤습니다. 테니스, 탁구, 당구, 골프, 자전거, 드럼, 성악, 재즈 피아노 모두 레슨을 받아봤어요. 요새는 또 스킨스쿠버를 하기 위해서 수영을 레슨 받고 있습니다. 또 가고 싶은 곳 다 가봤어요. 카나다 밴프, 뉴질랜드 밀퍼드, 또 이태리 아말피 해변, 또 낭만의 도시 프랑스와 그리고 멕시코가 오픈한다 그래서 남미를 35일간 트레킹했습니다. 페루, 볼리비아, 칠레, 아르헨티나, 브라질까지. 이제 더 이상 갈 곳도 없어요. 저는 제가 10년 전 이 세미나장에 썼던 균형 잡힌 삶, 그 중에 살며 사랑하며 배우는 것까지는 다 해냈습니다. 하지만 딱 하나 못한 게 있더라고요. 공헌하는 삶. 제가 앞으로 해야 할 일은 공헌하는 삶입니다. 우리 애터미 로얄 클럽은 2년 전부터 SOS 나눔회라는 봉사단체를 만들었습니다. 올해 안에 허가가 나면 리더스 클럽으로 더 확장을 해서 앞으로 세계적인 봉사단체로 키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후배 사업자들에게 애터미 성공자는 다르다, 사회에 공헌하는 리더의 모습을 꼭 보여줄 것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바람은 올해 우리 회사가 1조를 넘어서고 내년에 우리 경쟁사를 제치고 우리가 업계 1등이 되는 겁니다. 또 10년 후에는 우리가 10조를 넘어서 전 세계 1등 최고의 회사가 될 때까지 열심히 매진할 것입니다. 저희 파트너들이 또 물어봅니다. 스폰서님이 그렇게 빨리 성공한 비결은 무엇입니까? 저는 그래요. 이 사업에 성공 못하면 기적이라는 믿음의 크기와 절박함의 크기다. 저는 17년간 5번 실패한 아주 찌질이 못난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17년간 망해야 애터미가 성공한다는 믿음의 크기를 가질 겁니까? 저처럼 17층 땅굴을 파고 내려가야 그 절박함에서 절박해서 애터미를 열심히 할 것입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인생 일대의 크나큰 기회를 잡으셨습니다. 이 기회를 꼭 잡으셔서 Royal Master, Crown Master, Imperial Master가 되셔서 매일매일을 가슴 뛰는 삶을 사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스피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